임미현의 아침 뉴스.
대북 특사단이 내일 평양으로 출발합니다. 북미 간 비핵화 교착 상태를 타개하기 위해서 종전선언과 핵시설 신고를 맞바꾸는 중재안을 적극 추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시안게임을 계기로 군입대를 면제해주는 병역특혜 논란이 커지면서 제도 전반이 재검토될 전망입니다. 유은혜 교육부 장관 후보자의 대입 내신 전형 확대 주장 등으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야권이 공세를 강화하자 유 후보자는 적극 해명에 나섰습니다. 한미 양국이 자유무역협정 개정 협상 문안을 공개하고 내년 초 발효를 목표로 막바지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서울 금천구 아파트 인근 땅꺼짐 사고 이후 구청 측이 귀가 조치를 내렸지만 주민 대다수는 여전히 불안감을 호소하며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흐리고 남부지방에는 오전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경남과 경북 동부 지역은 시간당 40mm 이상의 강한 비가 예상됩니다. 이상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4일 CBS 아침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대북 특사단이 내일 오전 평양을 향해 출발합니다. 북미 간 비핵화 교착 상태를 돌파하기 위해서 종전선언과 핵 리스트 제출을 맞바꾸는 중재안을 김정은 국무위원장에게 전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청와대에서 박지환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청와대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이 이끄는 대북특사단의 1차 임무는 지난달 남북 고위급 회담에서 합의된 9월 평양 남북 정상회담 개최 일자를 확정하고 의제를 사전 조율하는 겁니다. 하지만 6.12 센토사 북미 정상회담 이후 북미 두 나라가 해석을 달리하는 비핵화 방법론에 대해 절묘한 중재안을 제시하는 게 가장 큰 임무로 평가됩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특사라는 것은 단순한 의사소통을 넘어 정체된 무엇인가를 돌파하기 위해 파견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청와대는 북한이 요구하는 선 종전선언과 미국이 전제조건으로 삼고 있는 비핵화 리스트 제출 사이에서 절충안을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핵 리스트 제출 후 종전선언을 단지 검토한다는 방안에 북한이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만큼 종전선언 논의 시작 시점을 핵 리스트 제출 바로 앞에 뒀다가 일괄 맞바꾸는 일명 원패키지 방안이 강력한 중재안으로 꼽힙니다. 양무진 북한대학원 대학교 교수입니다.
또 중재안이 될 수 있는 것은 뭐냐니까 종전선언과 핵신고를 동시행동의 원칙에 의해서 행동한다.
특사단은 비핵화 논의가 진전을 이뤄야만 남북관계 발전도 가능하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북한의 결단을 촉구하거나 적어도 이를 문 대통령과 김 위원장이 마주 앉는 남북 정상회담의 주요 의제로 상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청와대에서 CBS 뉴스 박지환입니다.
아시안게임을 계기로 군입대를 면제해주는 병역 특례에 대한 논란이 커지고 있어 제도 전반이 재검토될 것으로 보입니다. 권혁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찬수 병무청장이 체육예술 분야 병역 특례 제도를 재검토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기 병무청장은 아시안게임을 계기로 병역 면제 혜택에 논란이 일고 있는 것에 대해 병역 특례 제도를 손볼 때가 됐다고 말했습니다. 기 청장은 언론 인터뷰에서 체육, 예술 분야 병역 특례를 전체적으로 재검토할 계획이라며 우선 병역 특례 기준을 엄격히 하는 방향으로 제도 개선을 검토할 방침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병역 특혜 논란은 축구대표팀 손흥민과 야구대표팀 오지환 등이 병역 특례 혜택을 받게 되며 불거졌습니다. 두 종목 모두 금메달을 땄지만 야구의 경우 경쟁한 팀이 실업이나 사회인 야구 수준에서 쉽게 금메달을 땄고 일부 선수들은 이를 활용해 의도적으로 병역을 미뤘다는 논란이 일었습니다. 또 병역 특례의 취지가 국위 선양에 대한 보상이라면 방탄소년단 같은 대중예술인들에 대해서도 병역 특례를 줘야 한다는 형평성 시비도 불거졌습니다. 국방부는 그러나 일단 신중한 입장입니다. 국방부는 기청장의 언급은 병무청의 원론적인 입장이라며 현재 제도를 검토하고 있지 않다고 밝히고 향후 개선 필요성에 대해서는 병무청 등 관계기관의 의견을 수렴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CBS 뉴스 권혁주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2기 내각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유은혜 교육부 장관 후보자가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유 후보자가 내놓은 법안과 교육정책 방향에 대해서 부정적 평가가 제기되고 있는데 유 후보자는 적극 해명에 나섰습니다. 김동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유은혜 의원이 교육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된 지 일주일도 안 됐지만 벌써부터 후보자를 둘러싼 논란이 뜨겁습니다. 가장 큰 쟁점은 유 후보자가 2년 전 발의했던 학교 비정규직 직원의 처우를 개선하는 내용의 교원공무직법 개정안입니다. 임용고시생들이 현재로도 부족한 교사 자리를 비정규직 교원들에게 내주는 것이라며 발끈하고 나섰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유 후보자는 별도의 직제를 만들어 정규직으로 전환한다는 취지라고 해명했습니다.
이것이 정규 교사로 전환하는 것처럼 오해가 있어서 제가 그 법을 철회한 바 있고.
또 하나의 뜨거운 감자는 유 후보자가 대학이 수시 모집의 절반 이상을 반드시 학생부 내신 전형으로 뽑도록 하는 방안을 제안했다는 겁니다. 학교 교육을 정상화하자는 취지였지만 학교 내신에 불신이 팽배한 상황에서 탁상 공론이란 지적과 함께 장관이 되면 수능을 폐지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까지 제기됩니다.
유 후보자는 지금의 대입 정책을 바꾸지 않고 유지하겠다고 했습니다. 2년 전 유 후보자가 피감기관 소유 건물에 사무실을 차린 것을 두고도 야당이 문제를 삼고 나섰습니다. 한국당 곽상도 의원입니다.
피감기관 건물에 국회의원 사무소를 차린 유은혜 의원을 발탁했습니다. 당국은 즉각 수사에 나서시기 바랍니다.
유 후보자가 입주가 가능하다는 말을 듣고 입찰을 거쳐 들어가게 된 것이라며 전혀 특혜가 없었다고 반박했습니다. 뜨거운 교육열만큼 후보자의 청문회도 치열한 공방이 예상됩니다. CBS 뉴스 김동빈입니다.
한미 양국은 자유무역협정 FTA 개정협상 문안을 공개하고 내년 초 발효를 목표로 막바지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홍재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3월 타결된 한미 FTA 개정 협상의 관련 문서 8건이 어젯밤 한미 양국 정부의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됐습니다. 당초 발표된 내용에서 특별히 추가되거나 달라진 내용은 없었습니다. 개정 협상을 먼저 요구했던 미국 측 관심 분야로는 픽업트럭 관세가 20년 연장되는 것이나 미국산 자동차 안전 기준이 일부 완화되는 내용 등이 담겼습니다. 우리 측 관심 분야로는 투자자 국가 분쟁 해결 제도의 남소 제한 규정을 보다 명확히 하는 등의 개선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정부는 앞으로 법제처 심사와 대통령 재가를 거쳐 국회 비준 동의를 요청할 계획입니다. 당초 합의대로라면 연말까지 행정부 내 절차를 마치면 되지만 가능한 일정을 당기기로 했습니다. 이는 미국이 최근 멕시코와의 북미 자유무역협정 재협상 타결 이후 우리나라 등으로 자동차 관세의 화살을 돌릴 가능성을 조기에 차단하기 위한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그나마 멕시코에 비해 이익 균형을 맞춘 한미 FTA를 빨리 발효하는 것이 미국의 11월 중간 선거 등을 감안할 때 유리하다는 판단에서입니다. CBS 뉴스 홍재표입니다.
땅꺼짐 현상으로 긴급 대피한 서울 금천구 아파트 주민들의 불안감이 좀처럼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구청 측은 안전에 이상이 없다며 귀가를 독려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주민들은 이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김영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금천구청은 그제 주민설명회를 통해 전문가 진단 결과 이상 징후가 없다며 사고가 일어난 가산동 아파트 주민들에게 집에 돌아가도 괜찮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사고 이틀 만에 나온 진단 결과를 믿기도 힘들 뿐더러 밤에는 비까지 내려 불안하단 반응입니다. 구청 측에 집에 돌아가겠다고 밝힌 가구는 6가구였지만 실제로 어젯밤 불이 켜진 집은 서너 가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나마도 필요한 물건들만 챙겨 다시 밖에서 머무른다는 주민들도 있어 사실상 집에서 잠을 청하는 가구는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해당 아파트 주민입니다.
많이 불안해요, 사실은. 현장을 잠깐 봤는데 방수 처리를 해놓는다고 했지만은 사실은 폭우가 쏟아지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많이 불안하죠. 어제 몇 분이 여기 주무셨는데 오늘 비 온다고 하니까 그분들은 대부분 다시 호텔로 돌아가셨어요.
일단 구청은 비로 인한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 땅이 내려앉은 사고 현장에 방수포와 펌프를 설치하는 등 현장 보강 및 복구 작업을 벌였습니다. 경찰도 이번 사고에 대해 사실관계 파악에 나섰습니다. 경찰은 구청이 합법적으로 오피스텔 공사를 허가했는지 또 시공사인 대우건설이 안전관리 의무를 준수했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살필 예정입니다. CBS 뉴스 김영준입니다.
불법 주차 스티커에 불만을 품고 아파트 입구를 자신의 외제 승용차로 봉쇄한 50대 여성 때문에 지난주 시끄러웠습니다. 그런데 이와 비슷한 사건이 서울에서도 벌어졌습니다. 권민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노원구의 건물주 A씨는 어제 새벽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몇 달 전부터 보증금 문제로 자신과 갈등을 빚었던 세입자 B씨의 트럭이 본인 소유의 5층 상가 주차장 입구를 가로막고 있었던 겁니다. 세입자는 지난해 A씨의 건물 사무실에 2년 계약 조건으로 입주했었습니다. 하지만 계약 기간 1년을 남겨놓고 돌연 계약 해지와 보증금 반환을 요구해왔습니다. 현행법은 계약 기간을 2년으로 명시한 경우엔 세입자 건물주 모두에게 기간을 지킬 의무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건물주는 세입자의 요구를 수용해 보증금을 돌려주려 했지만 사무실에 생긴 파손을 보상하는 문제가 다시 불거졌습니다. 세입자가 보상을 거부하면서 보증금 반환이 지연되자 급기야 어제 세입자가 상가 주차장 입구를 자신의 트럭으로 봉쇄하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이 때문에 이 건물에 세들어 있는 다른 세입자 5가구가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이제 첫째는 우리 상가의 방문 차량도 들어오지 못하고 물건 싣고 새벽 시장 가는 사람도 있고 차가 여러 대가 있어요.
한 세입자의 말입니다.
또 우리 방문차들이 많이 들어와야 되는데 방문차가 일체 지금 들어오지 못해요.
건물주의 신고로 출동한 경찰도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입자는 이후 건물주는 물론 이웃 상인들의 연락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세입자가 인천 송도 주차장 봉쇄 사건을 모방한 것인지 여부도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CBS 뉴스 권민철입니다.
검찰의 사법농단 수사가 전방위로 확대되고 있는 가운데 취임 1년을 맞는 김명수 대법원장이 사태를 오판하고 수수방관하고 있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승모 기자입니다.
사법부 70주년 행사와 오는 25일 취임 1년을 앞둔 김명수 대법원장에게 법원 안팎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사법개혁 청사진이나 사법농단 수사와 관련한 입장을 밝힐 가능성 때문입니다. 취임 당시 김 대법원장은 사법개혁 적임자로 기대를 모았지만 취임 1년 성과치고는 부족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전방위 검찰 수사가 이어져 사법개혁에 매진할 분위기가 아니라는 이유도 있지만 김 대법원장 책임론도 불거졌습니다.
사법농단 수사가 개혁 발목을 잡는 상황인데 대법원장이 사실상 손을 놓고 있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선장은 보이지 않고 방향타를 잃고 말았다는 볼멘 소리와 수사 장기화로 피로감을 호소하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김 대법원장이 서울고법 부장판사들과 가진 만찬에서 사법농단 사태를 확실히 정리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 전해져 주목됩니다. 확실히 털고 가자는 의지를 보였지만 속내와 같이 명확한 입장 발표 등으로 실제 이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대법원장이 내놓는 입장에 따라서는 수사 가이드라인 제시로 비칠 수 있고 법원행정처에 적극적으로 수사에 협조하라고 지시하기도 껄끄럽기 때문입니다. 침묵으로 일관할 수도 없는 김 대법원장이 내부 구성원들을 다독이면서 사법개혁을 추진할 묘수 찾기에 성공할지 주목됩니다. CBS 뉴스 김승모입니다.
밤사이 충청 지역에 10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지면서 충청과 세종에서만 도로와 주택, 상가 침수 수십여 건이 접수됐습니다. 또 어젯밤 9시 35분쯤 중부고속도로 하행선 오창 휴게소 인근에서 통근버스가 빗길에 미끄러져 넘어지면서 운전기사 등 19명이 다쳐 가까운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여름 폭염의 여파로 가을철 과일값은 오르고 20년 만에 풍어로 갈치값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이 때문에 추석 선물에도 변화가 생겼다고 하는데요. 이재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여름 기승을 부린 폭염이 과일시장 판도도 바꾸어놨습니다. 사과와 배는 썩은 병에다 작황이 좋지 않아 가격이 크게 올랐습니다. 현대백화점 관계자입니다.
금액도 금액인데 이제 같은 동 금액대에서의 비교했을 때 당도나 이런 크기 같은 게 조금 작년 대비해서 부족한 거거든요.
사과는 평년보다 무려 65%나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유통가에서는 수입 과일 수요가 많아졌고 추석 선물에도 수입 과일을 섞어 넣는 혼합 세트가 등장했습니다.
멜론하고 이 사과 배하고 혼합한 세트를 좀 늘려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고요.
가격이 더 오르기 전 사두려는 선물 세트 예약 판매도 증가했습니다. 수산물 중에서는 갈치가 가장 핫한 선물 세트로 떠올랐습니다. 2년째 갈치 풍어가 이어지면서 가격이 뚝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마트 관계자입니다.
갈치는 지금 20년 만에 대풍이라 그래서 작년이 20년 만에 대풍이라 그러거든요. 근데 작년보다도 한 15% 싸요.
굴비도 선물 세트로 인기지만 비싼 가격 때문에 대체제로 민어나 침조기 굴비 세트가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CBS 뉴스 이재기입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을 정민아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방송은 본연의 사회적 역할과 공적 책임에 대해 끊임없이 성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어제 오후 서울 여의도 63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제55회 방송의 날 축하연에 참석해 축사를 통해 이같이 밝히고 지난 10년 우리 방송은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국민은 방송의 공공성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참담하게 바라봐야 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우리 방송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정부도 돕고 불필요한 규제는 제거하며 간섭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세월호 참사 수습 거점이었던 전남 진도 팽목항에 마련된 분향소가 사고가 난 지 4년 5개월 만에 문을 닫았습니다. 4.16 세월호 가족협의회는 진도군과 함께 어제 오후 팽목항 분향소에서 마지막 헌화와 분향, 묵념을 한 후 희생자의 사진을 내렸습니다. 상자에 담긴 희생자 사진은 가족이 각자 집으로 가져가거나 안산에 자리한 4.16 기억 저장소에 보존됩니다. 사법농단 의혹을 수사 중인 서울중앙지방검찰청이 특수사부 인력을 추가로 투입하며 국정농단 특별수사본부 규모로 총력 대응에 나섰습니다. 양승태 전 대법원장 시절 법원행정처가 상고법원 도입을 위한 정치권 로비나 법원 관련 수사무마 의혹 등으로 수사가 확대되면서 인력을 추가로 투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가 오늘 오전 10시 국회 본회의장에서 2012년 9월 민주통합당 대표 시절 이후 6년 만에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합니다. 이 대표는 연설에서 민생경제와 한반도 평화 문제 등 전국 현안과 주요 쟁점 법안 처리를 위한 여야 협치 메시지를 강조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군 기무사령부의 계엄령 문건을 수사하고 있는 군 특별수사단이 이르면 오늘 소강원 전 기무사 참모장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소 전 참모장은 세월호 참사 당시 사고 해역을 관할하는 광주 전남 지역 기무부대장으로 재직하며 예하 부대원들에게 세월호 유가족들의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동향을 사찰하라고 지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전기 생산에서 차지하는 원자력과 석탄 발전의 비중이 70%를 넘는 등 편중 현상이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미국과 독일 등 주요 선진국들이 원자력, 석탄, 천연가스, 신재생 에너지 등 이른바 4대 발전 믹스를 고르게 활용하는 것과는 대비되는 것으로 에너지원의 다각화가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보험 설계사와 골프장 캐디, 학습지 교사, 대리운전기사 등 이른바 특수형태 근로 종사 노동자들을 일반 직장인과 같은 국민연금의 사업장 가입자로 전환하는 방안이 검토됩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연금제도 발전위원회는 재정 추계 결과를 바탕으로 이런 내용의 국민연금 가입제도 개선 방안을 권고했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
오늘의 뉴스픽.
CBS 아침 뉴스는 정치, 경제, 산업 등 우리 사회 각 분야를 깊이 있게 들여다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매주 화요일 이 시간은 홍 기자의 So What으로 꾸며집니다. 경제부 홍영선 기자가 지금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홍 기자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홍 기자의 So What, 앞으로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건지 먼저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경제뉴스가 내 경제생활에 도움이 된다. 이 말 때문에라도 경제뉴스 챙겨보시려는 분들 좀 많으시죠?
네네.
하지만 용어도 어렵고 맥락도 모르겠고 저는 또 결정적으로 그 뉴스가 그래서 뭐 나한테 무슨 상관이야? 이런 생각이 상당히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코너를 통해서 경제뉴스의 겉과 속을 파헤쳐보고 맥락을 좀 전달해 보려고 합니다.
네. 자, 그럼 오늘 첫 주제는 뭔가요?
네, 요즘 정치권, 금융권에서 핫한 은산분리 완화를 들고 왔습니다.
네.
많은 언론들이 문제를 논란으로만 잡고 기사화를 했는데요. 저는 그 논란이 그래서 왜, 그럼 내 살림살이에 보탬은 되나 이 주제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아실 수도 있겠지만 우선 은산분리 이 용어부터 좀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은산분리는 말 그대로 은행과 산업자본을 분리해야 한다는 원칙입니다. 쉽게 말해서 삼성이나 현대차 등 대기업인 산업자본이 은행을 소유할 수 없도록 법으로 막은 거죠.
네네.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말하자면 삼성은행 또 현대차은행 이런 건 없습니다.
네.
그럼 지금 이게 논란이 되는 것은 이 원칙을 완화하겠다 해서인가요?
네, 문재인 대통령이 규제혁신 1호로 인터넷 은행에 한해 산업자본의 은행 지분 소유를 좀 늘려주자고 주장을 하면서 여당이 동참했고요. 일부 금융 전문가와 시민단체들이 반대하면서 논란이 가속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홍 기자. 그런데 여당은 원래 은산분리를 완화하자는 자유한국당 그 주장에 강하게 반대를 해왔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방향이 바뀌었어요.
네네. 아무래도 요즘 고용지표가 악화되다 보니까 금융 쪽에서 핀테크를 발전시켜서 일자리 창출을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힘을 얻었다고 합니다.
일자리.
네. 또 다른 은행들의 경쟁력을 끌어올린 이른바 인터넷 전문은행의 메기 효과를 정부 여당이 상당히 눈여겨봤다고 하고요.
네, 그럼 메기 효과. 바로 인터넷 전문은행들이 다른 시중은행들의 경쟁력을 끌어올렸다. 이 이야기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카카오뱅크가 선풍적인 인기를 끈 이유 중 하나가 바로 하나의 앱, 이 카카오뱅크 앱을 통해서 24시간, 밤이건 새벽이건 은행 업무 처리를 할 수 있게 한 점이었죠.
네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인터넷 전문은행에 대해서 은산 분리를 완화하게 되면 내 살림살이, 내 상태는 나아지는 겁니까?
네, 우선 고신용자와 저신용자 사이에 낀
신용이 좋은 사람과 신용이 그다지 좋지 않은 사람.
그렇죠. 그 사이에 낀 중신용자 대출 시장을 늘렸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네.
요즘 대출도 좀 안 좋아진 상황에서 실제로 K뱅크는 이 중신용자에게 전체 신용대출 총액의 절반을 대출해줬고요. 카카오뱅크의 중저신용자 대출 규모는 전체 대출의 5분의 1 수준입니다.
좀 더 와닿는 혜택은 없을까요?
아, 그렇죠. 이거는 지금 중신용자가 아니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요. 자, 대출금리가 인하됐고, 그러니까 돈을 빌렸을 때 이자가 좀 적고, 예금금리가 인상됐다는 것, 그러니까 은행에 그 금액을 맡겼을 때 이자가 좀 많아졌다는 건 좀 와닿으시나요?
글쎄요.
네.
체감은 못하겠습니다만 아무튼.
<laughs> 네, 그 시민단체인 금융소비자연맹에 따르면 인터넷 은행은 일반 은행에 비해서 평균적으로 정기 예금 금리가 조금 높았고요.
네.
우리가 이제 대출할 때 이 신용대출 금리는 좀 낮았습니다.
네.
또 그 ATM을 사용할 때 수수료 500원씩 이렇게 사용하셨었잖아요.
네.
냈었잖아요. 그것도 이제 무료가 됐죠.
그렇다면 어쨌든 살림살이에 보탬이 되는데 반대하는 사람들의 이유는 뭡니까?
네, 인터넷 전문은행 측은 이 중금리 대출폭을 넓혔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인터넷 전문은행은 가계신용대출액의 96.1%, 그러니까 전체 대출액의 96.1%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데요. 이 부분을 고신용자에게 내줬습니다. 이거는 시중은행보다도 더 높은 수치인데요. 결국 드러난 수치로 보면 시중은행들보다도 이 인터넷 전문은행이 결국에는 더 많이 고신용자들에게 대출했다는 지적인 겁니다.
오히려 신용 좋은 사람들에게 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그 인터넷 전문은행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논란은 좀 의미 없는 거 아닐까요? 정말 이분들에게는 그래서 이런 반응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나는 인터넷 전문은행 안 쓰는데 나랑 뭔 상관이냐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쓰건 안 쓰건 우리 국민이라면 이 문제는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은산분리를 하는 이유가 재벌의 사금고화를 막기 위해서인데요. 이 원칙을 무시하면 동양증권 사태에서 보듯이 국민경제 파탄으로까지 갈 수 있어서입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홍 기자의 소와이셨습니다. 공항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김은주 씨입니다.
네, 화요일 아침 하늘길 포항과 대구 지역에는 비가 내리고 있어 시정은 떨어져 있습니다. 이 시간 포항행 첫 편은 기상 때문에 결항되었고 이후 편들도 기상을 점검한 후 운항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외 국내 노선들 출발은 순조롭습니다. 제주행 첫 편이 6시 15분에 이륙한 것을 시작으로 이후 편들도 제 시간에 수속을 하고 있습니다. 좌석 상황은 제주행 오전 출발편들 대부분 만석이지만 오후 2시 이후 편부터는 잔여 좌석이 많이 남아있고 그 외 광주와 여수, 부산을 포함한 국내 노선들도 여유 있습니다.
김포공항에서 출발하는 국제선 가운데 오사카 현지공항 태풍의 영향으로 아시아나항공과 대한항공, 제주항공, 오사카행 항공기들은 결항되었습니다. 공항으로 나오시기 전에 항공사로 운항 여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포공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기상청 이수경 리포터입니다.
네, 간밤에 충청과 일부 남부지방에 100mm가 넘게 많은 비가 내렸는데요. 현재 서울, 경기 등 중부지방의 비는 그친 모습입니다. 다행히 밤사이 강한 비를 내렸던 비구름대가 약화가 되면서 동쪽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상태인데요. 남부지방에 내려졌던 호우특보도 모두 해제가 됐습니다. 앞으로는 일부 남해안과 경상도를 중심으로 5에서 30mm 정도의 비가 더 내리다가 오전 중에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오후부터는 가끔씩 구름만 끼면서 어제보다 기온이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오늘 아침까지 곳곳으로 안개가 끼면서 가시거리가 짧고 남부지방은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있어서 이 점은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서울 기온 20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낮아서 선선한 날씨로 시작하고 있는데요. 낮 기온은 서울과 수원, 춘천과 청주, 전주와 대구가 29도까지 오르면서 낮에는 다소 덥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9월 4일 화요일 CBS 아침 뉴스를 여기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CBS, CBS, CBS.